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댓글까지 센스! 페파 보면 깜짝 놀랄 거예요, 여러분. 어메이징할 준비해라. 패스파인더 닉네임 바꿨습니다. 진짜 틀리지 아니에요. 졸라 힘들었습니다. 진짜로. 이거 먹는다고 갖고 있던 이거를 바꿨습니다. 이 씨발 보라보라 해갖고 보라보라로 보라돌을 바꿨습니다. 제가 원래 갖고 있던 닉네임인데, 음, 니 산 거 아니야. 나 원래 니 있던 거야, 여러분. 내 있던 거 그냥 스킬이 보라보라자. 얘가 되게 보라보라 해갖고 그래서 얘를 보라돌을 바꿔버렸습니다. <laughs> 어, 보라보라한 코디가 뭐가 있을까? 아니, 너무 보라보라 <laughs> 만들어버리면 안 보일 것 같아. 스킬 쓰다가 캐릭터가. 레니 한번 전화 좀 때려야겠다. 레니한테 코디 몇 개만 뽑아달라고 해야겠다, 여러분. 그게 더 빠를 것 같아요. 전화 좀 해보자. 안 받는 거 아니냐? 어, 술...
여보세요?
어, 어, 레니야.
네.
미안한데 그 보라색 내 아이디가 보라돌이야. 졸라 귀엽지?
보라돌이요?
어, 보라돌인데 그 보라돌이에 맞는 코디를 한 세 개 뽑아줄 수 있어?
네. 보라돌이에 맞는 <laughs> 코디를 세 개요?
어, 보라돌이에 맞는 코디를 세 개를 뽑아줄 수 있을까?
네.
남캐로 이 세 개만 뽑아갖고 그 내 카톡으로 좀 넣어줄 수 있을까?
네. 뭐 엽기적으로 하시는 거예요? 아니면은 그냥 뭐 하시는 거예요?
아, 좀 간지나게 딱 봤을 때는 와, 이 새끼 존나 세 보인다. 없어 보여도 뭐 쥐뿔도 없는데 속으로는 겉에서 봤을 때는 와, 이 새끼는 건들면 안 되겠다. 이 정도 클래스야. 그 정도만 보여주면 돼.
아, 오케이, 오케이. 뭔지 알겠어요.
어, 그 정도 코드 가능해?
네, 알겠어요.
어, 그렇게 해서 한 두세 개만 좀 뽑아줘.
네, 예산은요?
예산은, 예산은 좀 싸게 좀 해줘.
네, 네, 알, 알겠어요.
<laughs> 구독? 야, 마네킹이 그냥 사는 게 낫나? 경매장에서? 마네 마네킹. 야, 이거 사억 팔천구백인데 어때요? 근데 지금 메프시 너무 싸갖고 얘나 얘나 뭐 쟤나 비슷할 것 같아. 그냥 하나 하, 사자, 여러분. 그게 맞잖아. 그쵸? 하나 사자. 오, 잠깐만. 지금 몇 개 왔는데? 오, 잠깐만. 야, 잠깐만. 여덟 개 나온 거 실화야? 자, 일단 첫 번째. 애니야 고생했다. 고마워. 첫 번째. 일단은 얘가 루온, 얘가 지금 내가 하고 있는 머리인가요? 그 머리로 지금 한 코디인데, 아니 이거 뭐, 이거 옷에 이거 끼고 있는 건가? 아, 옷이 다른 거네. 자, 요거 일단 첫 번째예요. 첫 번째 코디고, 두 번째. 아, 아, 자, 그 다음에 어우, 이거 수호 헤어가 역시 얘 수호냐? 얘가? 얘가 수호야? 맞아? 역시 존나 간지나는 것 같아. 진짜로. 와, 이거 정말 잘해냈다 이거는. 어? 오, 괜찮은 거 보소. 이것도 뭔가 뭔가 좀 악동 같다. 그치? 악동. 악동 같지 않아요? 졸라 장난기 많고 어, 그래 보이네 약간. 그 다음에 루오네요. 그 머리 이제 눈하고, 눈하고 머리가 바꾼 거래. 아니, 눈하고 머리 바꾼 거 옷은 똑같아요. 그 다음에 얘는 뭐냐, 이 머리가. 이거 어디서 많이 본 머리인데 이거 어디서 많이 본 머리 같은데. 아, 동그라미에요. 오케이, 두 번째 가자고. 두 번째. 예? 두 번째 얘거든? 근데 너무 귀엽기는 해. 인정해 여러분. 두 번째가 엄청 귀엽긴 한데 얘 아니면 얘야. 지금 얘 아니면 얘가 제일 맞아. 인정? 이 중에서 제일 코디 괜찮은 게 얘 아니면 얘인데 뭐가 낫겠어? 이 번 아니면 삼 번. 귀여워 귀여워. 먼저 수호를 뽑자. 어때요 여러분? 수호를 먼저 뽑자. 수호를 뽑은 다음에 그 다음 선택을 하자. 어차피 머리는 뽑아야 되는 거야 지금. 인정하죠? 수호를 먼저 뽑자. 로얄 해자픽 두 개 사야지. 야, 뭐 이거 어렵겠냐? 수호 뽑는 거 그게 뭐 어렵겠어. 그냥 돌렸다 하면 수호지. 안 그래? 아씨, 제일 싫은 머리 났다 이거. Go! 아! 뭐야, 일 등 머리, 일 등 머리, 일 등 머리 바로 가져갈게. 게이트 보는 거죠. 자, 바로 일단 킵 저장할게요. 자, 뭐, 어, 야, 한 방에, 한 방에 나올 것 같아, 한 방에. 느낌상 한 방에 나온다, 이거. 아, 미겸한 채로 하라고? 어, 오케이. 그럼 얘도 상관없는 거 아니야, 얘도? 라오네요? 얘랑 얘랑 둘 다 미겸인데 뭘 상관없는 거잖아, 그쵸? 얘도 상관없는 거지? 얘도 되는 거지? 에반 나온다 해도. 그럼 갖고 올게. 자, 아리아 스타일링 하시겠습니까? 갖고 오면 되는 거지? 어? 이거 맞아? 이렇게 하는 거 맞아, 여러분? 이거 두 명, 두 명 됐어요. 됐, 됐어? 간다. 버리고 저장. 버리고 저장. 야, 이거 실수, 이거 진짜 나 같은 사람은 실수하겠다, 이거. 됐어. 됐어. 자, 가자! 에반, 에반. 이거는 확률적으로 뜰 수밖에 없어. 무조건. 그냥 긴장감도 안 된다. 보여줄게. 클래스. 에반 아니면 미로죠? 쓰리, 투, 원, 딱, 빠바빠빠! 에반 나왔다 이거지, 여러분!
역시 에반 바로 떴잖아 여러분. 여지 없잖아. 역시 확률은 나의 편이야. 원기 형님 감사합니다. 형님. 에반 나왔어요. 달달하잖아. 갈초 에반. 와, 바로 떠버리는 거 봐. 그냥 일단 나오는 거야 무조건. 얘 갖고 간다. 마이크 이거 갖고 올게. 좋았어. 아니 근데 나중에 가서 이것저것 바꿀 수가 있으니까 저장만 해주면 저장만 여러분 저장만. 자, 늘려, 늘렸고. 아, 이거 사야 되구나. 병신 같네 이거. 실화냐? 아니 이거 실화야? 야, 이거 그러면 두 개 사갖고 얼마야? 삼만 육천팔백 원. 미친 거 아니야 이거 진짜로? 역대급 후구가 되고 있네. <laughs> 와, 실화다 실화 레알. 와, 야, 우리 동네 내가 머리 하는 다운펌이 만 원이거든요? 이 돈은 다운펌 하고 없다 이 새끼야. 하지만 현실은 직시해야죠. 자, 가져올게요. 현실은 직시해서 늘렸어요. 저장. 됐어. 야, 이제 하나만 뚫으면 풀 버전이냐? <laughs> 풀 버전 가는 거냐? 자, 바로 가요. 수호! 수호! 쓰리, 투, 원, 수호! 아, 라온이야 또. 이 느낌 그대로 간다. 바로 연장! 수호! 짠! 그렇지, 수호예요! 끝났어, 여러분! 로얄팩 마무리해 주시면 여러분, 이거 아닙니까? 하... 여러분, 잠시만요. 마이크를 그냥 내가 실수할까봐 그냥 하나 뚫어갖고 이거 하나 더 구매 못하지. 이거 하나에 할 못 사는 거야? 어, 할 수 있네. 그러면은 그냥, 그냥 미리 뚫어놓을게. 나 실수 안 하게끔. 여러분, 그게 맞아. 어차피 또 뚫어서 또 써야 되는 거니까 미리 뚫어놓을게. 자, 마이크 풀수는 눌렀고요. 풀만. 어, 이걸 더 눌려야 돼? 늘려주고 그 다음에 마이크행을 늘려주면은 끝장나네. 여기다가 저장을 해놓을게요. 짜잔! 여러분, 풀 버전입니다. <laughs> 자, 요거 아닙니까? 얼마나 이쁩니까? 요게 풀 버전. 깨꼬점 시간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요번에 나온 바로 등교. 제가 원하지 않은 머리 빼고 모든 머리를 싸그림. 첫 번째 수호헤어, 두 번째 라온헤어, 세 번째 루야헤어, 세 번, 네 번, 네 번째 미루헤어, 다섯 번째 에반 헤어까지 다 뚫었습니다. <laughs> 어.
지렸다. 자, 그럼 이제 컨셉 코디 가야 되겠죠, 여러분? 자, 수호가 떴습니다. 얘냐! 아, 근데 아잉을 벌어버리면은 다른 머리가 다 안 어울릴 것 같은데? 아니, 아잉을 해버리면은. 안 그래? 야, 레니야, 너가 파는 옷 이름, 이, 이 옷이 이름이 뭐예요? 이, 일단 이 옷 이름 뭐야? 이거, 이거 얼마에 팔라고? 세, 별의 세레나데? 야, 실화야? 야, 남자 거 오십억에 팔고 있는데? 야, 옷이 하나가, 야, 내 티가 하나 이만 원도 안 하는데 이거 삼십오억이면 잠깐만, 이거 얼마야? 레, 레니야, 솔직히 얘기해봐. 이거 옷 넣은 이유가 뭐야? 이 옷을 이렇게 넣은 이유가, 코디가 이쁘긴 하네. 레니가, 잠깐만. 어? 어? 이거 존나 괜찮은데? 레니가 보내줬거든, 레니야. 어? 어, 이거 괜찮은데, 이거? 어, 나는, 나는 괜찮은데, 나름? 어, 나름 나는 괜찮은데, 봐봐요. 여러분 봐봐. 방금 그 코드 보내줬거든? 이거야. 어때? 괜찮지 않냐, 이거? 어, 괜찮은 것 같은데? 저거, 저거, 저게 반짝 호박별이죠? 반짝 호박별 저게 얼만데? 호박별 모자인가? 레니가 일단은 무조건 최소 코드에 삼십억을 박아놨네. 야, 레니야, 이거 너도 이거, 이것도 있는 거야, 설마? 아, 이것도 있구나. 아, 얘도 있구나. 내 팝니다. 얘도 있구나. 십오진이구나. 이제 너 위주로, 너 캐샵에 있는 거 코드를 일단 위주로 했구나.
저의 주인님이시군요.
음. 내려가야 될 것 같아. 내려가자. 얘가 제일 마음에 들긴 하는데, 얘가 제일 낫기는 해. 얘가 지금 보면은, 레니야, 이거 팔러 와. 내가 살게요. 가격, 가격만 얘기해줘. 아니, 옷이 왜 별로야? 타미나, 타미나? 타미노. 얘가, 얘가 아까 전에 얘인가요? 얘가 지금 타미노야? 맞죠? 얘가, 얘가 그거지. 아, 이거구나. 붉은 소악마 파시는, 아니, 붉은 소악마 말고, 소악마 모자 파시는 분 계세요? 소악마 모자. 실화냐? 애들아, 제발 좀 이러지 말자. 왜 그러냐, 이 새끼들아. 시세가 정해져 있잖아. 갑자기 왜 가격이 두 배가 돼? 방금 올라온 건데, 이거? 방금 매물 없었거든요? 야, 이거 방금, 애들아, 왜 그래, 너네들. 야, 왜 그래? 이건 아니잖아. 오억에 팔던 거 내가 한 오천만 원 정도 뭐 이렇게 붙여주면 내가 사긴 사겠는데.
A few moments later.
어, 야, 올라왔다! 야, 오점이 올랐어! 야, 이거 바로 살게, 그냥? 얘는? 얘는 닥치고 산다, 그냥? 더 안 보고? 뭐, 가, 어떻게 할까? 얘는 바로 살게, 그냥. 오천오백? 내가 오천 넣어주면 산다 했으니까, 이거 바로 구매 갖고 올게, 그냥. 야, 십억은, 아니, 오바야, 이 새끼야, 십억은. 십억은 개오바고. 구매했다? 가지고 보자. 가지고 오실 이름 뭐였어? 어? 와, 야, 근데 매물이야. 뭐 원하면 다 나오는 거 맞냐, 이거? 야, 실화야? 야, 무슨, 오, 야, 얘기만 하면 다 나오냐?
사놓자 그냥. 아이. 사놓자! 어차피 나중에 옷을 또 바꿔 입는 거니까 사놓자. 사놓게만 사놓게만. 착용 한번 해볼까? 어머 존나. 어이구. 아, 야 무슨 원시인 같아. 아니 캐릭터가 좀 갑자기 채찍되고 있으니까 <laughs> 한번 볼게요. <laughs> 이게 맞다. 야, 약간 옆길로 가면 이게 맞네. 옆길로 가면은 얘로 가겠다. 약간 코드 파괴가 되긴 되는데 괜찮네요. 보라도 <laughs> 슈발. 자, 레니아 타미노 그 세레나데 둘 다 가격 풀어줘. 하나 살게. 어, 얘, 얘가 좀 뭔가 귀엽기도 한데 나도 데려가? 얘는 얼마짜리야? 나도 데려가? 나도 데려가. 당연히 이것도 있겠지 너는? 그럼 나도 데려가에다가 그 타미노, 타미노를 사자. 나도 데려가의 타미노. 그렇게 주세요. 그 세트로 구매할게요. 팔 거예요?
당신이 저의
음, 타미노랑 타미노랑 나도 데려가. 나도 데려가. 아리아가 십삼억, 십삼억이었고 나도가 삼 점 팔오. 부담되지 이제. 괜찮아, 부담 없이 얘기해. 괜찮아 애니야. 이거 괜히 너, 너 이것도 너도 묵힌 거야. 어? 아, 왜 그래? 아, 또 방송 또, 아, 또 방송 때문에 그러면 그러지 마. 안, 안 그래도 되는데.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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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안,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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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니 안 돼! 레니 안 돼! 레니 안 돼! 다시 교환해서 다시 얘기해. 다시 얘기해. 그냥 공짜로 줘. 음, 그래. 그냥 공짜로 가져갈게. 그냥 가져간다. 어. 모르는데? <laughs> 난 공짜로 가져갈 거야. 난 공짜로 가져갈 거야. 어쩔 수 없어. 음.
자. <laughs> 자, 가져갈게요, 이거. 음. 아! 공짜로 가져오고, 여러분. 자, 가져왔다. 공짜로 잠깐 까볼게요. 그래도야. 한번 확인해보자. 이제 어떻게 변했는지. 자, 뽑아보자. 얘랑 얘를 끌고. 자, 완성작! 완성작 간다! 짠! 괜찮네. 아, 이쁘네, 이 정도면은. 어, 야, 타미노도 나쁘지 않구만. 이렇게 해주니까 뭔가 조금 보라돌이, 어, 이 정도면 야, 괜찮하구만. 아까 전에 그 가지보다 훨씬 낫다, 가지보다는. 음. 아, 피부를 안 했구나. 스킨케어. 자, 야, 근데 그건 팩트야. 여태까지 지금 봤던 것 중에 제일 나. 인정해, 아니, 여러분? 봤던 것 중에 제일 나, 지금. 진짜. 여태 한 것 중에 제일 나. <laughs> 씨피부를 바꾸면 되는 거지? 예? 맞네. 피 바꾸면 확실히 달라지네. 하... 머리를 바꿔볼까? 어, 수호 한번 해볼까? 수호 한번 해면은, 야, 달달한데 아주 그냥. 근데 조금 뭐가 아쉬워. 루야를 한번 해볼까? 루야를 해보면은, 어, 모래도 어울리는 것 같아. 어, 야, 근데 모래도 어울리는 것 같아, 진짜. 미로, 미로도 괜찮았고, 수호도 괜찮은 것 같고. 요걸로 가보자, 여러분. 일단은 뭐 바꾸면서 하는 거니까, 바꾸면서 하는 거니까 하면 될 것 같아. 일단 미로 갈까요? 수호 갈까요? 둘 다 괜찮은 것 같아. 둘 다 진짜. 이제 여기서 보라돌이에다가 딱 나는 옛날부터, 나 때는 명찰만 있다는 거 필요 없어, 여러분. 딱 그게 필요해. 명찰은 무조건 딴 거 없다. 하얀 구름. 아, 요거 괜찮네. 하얀 구름 괜찮고, 그리고 원래 관종은 이거거든. 요게 최고야, 전광판이. 전광판이 그 장사꾼들이 많이 썼던 거거든요. 얘가 말풍선이 오져갖고, 이게 말풍선이 딱 보면 반짝반짝 빛나는 게 아주 그냥 시선 강탈. 완전 대박. 글자가 명찰 반지까지 사네. <laughs> 그러니까 야, 내가 왜 닉네임 바꿔갖고 싶으면 인식하고 있냐? 음. 나비 사자. 나비에다가 말풍선. 어? 나비는 그게 없네요. 그나마 얘가 좀 어울리겠다. 얘 가져갈게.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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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딱 좋아. 이거야. 말끔해. 어, 깔끔해. 아, 전광판 쓰고 싶었는데 너무 어쨌든 근데 중요한 건 내가 말을 잘 안 해. 어차피 내가 인채팅을 많이 안 해, 여러분. 그래서 문제인 거야. 솔직히 이거 살 필요 없는 거거든? 살 필요가 없는데 그냥 샀다.
내 인채팅을 잘 안 쓰기 때문에 딱히 이쁘장하잖아 이 정도면은. 아니 왜 머리가 또 왜 달달하구만. 야, 그렇다고 여기다 씨발 이거 낄 수는 없잖아요 여러분. 이거 낄 수는 없잖아요. 어울리는데? 괜찮은데 이거.